이천이십이 The Next 이쿼녹스가 보다 세련된 디자인과 강화된 상품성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이로써 트레일블레이저, 트래버스, 타호에 이어 이쿼녹스까지 쉐보레의 에스유브이 라인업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쿼녹스는 쉐보레의 중형 에스유브이로 디자인, 퍼포먼스, 공간, 편의사양까지 모든 면에서 조화를 이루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이번에 출시된 이쿼녹스는 더욱 날렵하고 세련된 스타일로 업그레이드 되었으며, 또한 알에스 trim이 새로 추가되어 엘에스, 엘티, 알에스, 프리미어 네 가지 trim의 각기 다른 매력을 보여줍니다. 또한 지엠의 downsizing 테크놀로지로 완성된 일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을 적용하여 보다 부드럽고 편안한 주행 성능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쉐보레 이쿼녹스는 전면과 후면 디자인이 새롭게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Front 그릴은 엘에스, 엘티, 알에스, 프리미어 trim에 따라 디자인이 각각 구분되어 각 trim만의 차별화된 스타일이 완성되었습니다. 특히 새롭게 변경된 헤드램프와 그릴은 차량의 날렵함을 더욱 생동감 있게 표현합니다. 휠 디자인 또한 엘에스, 엘티, 알에스, 프리미어 trim에 따라 디자인이 구분됩니다. 십칠, 십팔, 십구 인치의 각기 다른 크기와 디자인이 적용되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이쿼녹스는 모든 trim에 엘이디 헤드램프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주행에 대한 안정성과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연출하였고, 알에스, 프리미어 trim은 tail lamp까지 엘이디가 적용되었습니다. 새롭게 출시된 알에스 trim은 스포티하고 강인한 스타일을 완성하였습니다. 차량 전후면에 black ice 크롬 액센트와 알에스 전용 그릴, 알에스 배지, 그리고 블랙 bowtie, 블랙 레터링은 알에스만의 아이덴티티를 표현합니다. 또한 front fascia 하부와 rear skid plate에 body color insert를 적용하여 알에스만의 stylish한 감성을 더했습니다. 특히 알에스 trim만의 십구 인치 dark android 휠과 블랙 wheel cap을 적용하여 차량의 역동성과 세련미를 강조하였으며, roof에는 블랙 roof rail이 장착되어 스포티한 디자인뿐만 아니라 아웃도어 환경에서도 편리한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내부 디자인은 red point와 black ice 크롬 액센트를 적용하여 알에스 trim만의 트렌디하고 감각적인 디자인을 연출하였습니다. Jet black 천연 가죽 시트에 red stitch line과 red piping을 적용하였고, 알에스 로고가 각인된 gear shift, steering wheel에 블랙 bowtie, 블랙 headliner를 적용하여 알에스만의 unique한 실내 디자인을 완성하였습니다. 이쿼녹스의 최상위 trim인 프리미어 trim 또한 전체적으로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전면부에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크롬 액센트 그릴과 방향 지시등 일체형인 엘이디 uplevel 헤드램프, 그리고 안개등을 적용하여 세련된 스타일과 실용성을 갖추었습니다. 또한 프리미어 trim에는 크롬 액센트를 곳곳에 적용하여 고급스러운 느낌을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전면부에 크롬 fog lamp garnish, 측면부에는 크롬 roof rack과 크롬 insert door handle, 그리고 window belt line이 적용되어 프리미어 trim만의 특별함을 더했습니다. 또한 프리미어 trim 전용 십구 인치 machined alloy 휠을 통해 역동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포인트를 살렸습니다. 프리미어 trim의 크롬 디테일에 블랙 bowtie와 블랙 레터링을 추가하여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한층 극대화되었습니다. 내부 디자인은 jet black 천공 천연 가죽 시트가 기본 적용되며 밝은 브라운 계열의 maple sugar 인테리어를 선택하여 차별화된 인테리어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프리미엄 가죽 느낌의 센터 콘솔 armrest와 일열 door C plate를 적용하여 프리미어 trim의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새롭게 출시된 이쿼녹스는 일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과 육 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부드럽고 정숙한 주행 감성을 제공하며 리터당 십일 점 오 킬로미터의 효율적인 연비와 최고 출력 백칠십이 마력, 최대 토크 이십팔의 성능으로 고속에서도 경쾌한 driving을 즐길 수 있습니다. Switchable all-wheel drive 기능 또한 선택 가능합니다. Switchable all-wheel drive는 간단한 버튼 조작으로 주행 상황 및 도로 환경에 맞게 구동력을 전륜과 후륜에 자동 분배하여 가장 효율적이고 최적화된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이쿼녹스는 불규칙한 도로 환경에서도 노면의 충격을 최적으로 흡수해주는 고강성 맥퍼슨 strut 타입 front 서스펜션과 rear multi-link 서스펜션 적용으로 어떠한 주행 환경에서도 안정적이고 고급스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알이피에스 타입의 속도 감응형 전자식 power steering 시스템을 적용하여 우수한 핸들링과 부드러운 조향감으로 이쿼녹스의 퍼포먼스에 완벽함을 더했습니다. 안전은 쉐보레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입니다. 이쿼녹스는 기가스틸 십구 점 칠 퍼센트를 포함한 팔십이 점 사 퍼센트의 초고장력, 고장력 강판을 적용하여 빈틈없는 견고함을 갖추고 탑승객을 외부 충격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이쿼녹스는 삼백육십 도 all around safety를 제공합니다. 전방 충돌 경고 시스템과 전방거리 감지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고 전방 보행자 감지 및 제동 시스템으로 전방 보행자를 감지하며 차선 이탈 방지 경고 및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어 운전자가 차선을 벗어나지 않도록 보조합니다.
이외에도 smart high beam, 차선 변경 경고 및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 후방주차 보조 시스템, 후측방 경고 시스템 등 최첨단 safety 사양들이 기본 적용되었으며, trim에 따라 운전석 haptic 시트와 전방주차 보조 시스템, 자동주차 보조 시스템 등 총 열 가지의 최첨단 safety 사양이 적용되어 운전자의 안전한 주행을 도와줍니다. 엘티 trim부터 적용되는 운전석 haptic 시트는 차량의 경고 신호를 좌석의 오른쪽, 왼쪽 또는 양쪽의 진동으로 안내해 주어 경고 신호음으로 인한 피로감을 줄일 수 있고 위험 상황을 즉각적으로 운전자에게 전달하여 보다 안전한 주행을 도와줍니다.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하는 편의사양은 이쿼녹스의 강점입니다. 쉐보레 Bowtie Projection hands-free power liftgate는 양손이 자유롭지 않은 상황에서도 간단한 발동작만으로 트렁크를 열고 닫을 수 있는 편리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과 무선 폰 projection을 적용하여 케이블 연결 없이 스마트폰을 차량 시스템에 연결하여 통화, 문자, 음악, 내비게이션 등 다양한 컨텐츠를 더욱 스마트하고 안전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두 대의 스마트폰을 차량에 연결할 수 있는 dual connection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으로 차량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보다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의 일곱 개 스피커를 통해 실내 어느 좌석에서도 최상의 음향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acoustic windshield glass와 active noise cancellation 기능으로 실내 소음을 최적으로 제어하여 정숙한 실내 공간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운전석에는 열선 steering wheel과 메모리 시트 기능 또한 탑재되어 운전자에게 변함없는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앞좌석은 eight way 전동 시트와 파워 요추 받침 조절이 가능하며 또한 삼 단 조절이 가능한 열선 통풍 기능을 적용하여 쾌적한 운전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 열 또한 열선 기능을 적용하여 뒷좌석 탑승자까지 배려하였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를 통해 이 열 탑승자에게도 넓은 개방감을 선사합니다. 사용자의 편의를 위해 적재적소에 다양한 수납 공간이 배치되어 있으며 트렁크에 있는 folding 레버의 간단한 조작만으로 이 열 시트를 평평하게 folding할 수 있습니다. folding 시에 약 천팔백 리터의 넓은 적재 공간을 제공하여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외선 차단 및 단열 효과가 뛰어난 글래스를 전체 window에 적용하여 쾌적한 실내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엘티 trim부터 전좌석 safety power window를 적용하여 모든 탑승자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앞좌석에 A타입과 C타입 유에스비가 각각 한 개씩, 뒷좌석에 A타입 유에스비 두 개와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그리고 앞좌석, 뒷좌석 트렁크에 각각 십이 볼트 파워 아울렛이 한 개씩 위치하여 모든 좌석에서 전력 사용 및 충전이 용이합니다. 이번에 쉐보레에서 새롭게 출시된 이쿼녹스는 업그레이드된 디자인, 퍼포먼스, 공간, 편의성을 통해 진정한 완벽함이 무엇인지 여실히 보여줍니다. 당신의 모든 순간이 돋보일 수 있도록 이쿼녹스는 당신의 일상에 특별함과 즐거움을 더해줄 것입니다. 지금까지 쉐보레 이쿼녹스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쉐보레 홈페이지 또는 가까운 전시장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